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비가 오는데 모란 장날이라 가지고 한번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 방송을 켰습니다. 비는 오는데 맞을 수 있는 정도의 비고요. 지금 하나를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리면, 모란 장터의 경우는 과거부터 개고기를 이제 팔았어요. 개고기를 이제 파는 곳이었는데 더 이상 우리가 이제 개고기 문화가 사라지는 상황에서 개를 잡지 않는다 해가지고 이제는 뭐를 이제 잡느냐, 소위 흑염소를 이제 잡아가지고 보양식을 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흑염소 특화거리라 그래가지고 좀 몸보신을 해야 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는 한 2만원 돈 들고 오시면은 국수 한 그릇이나 소라 한 접시에 소주 한 잔 정도, 그리고 이제 11,000원 상당의 소주 한 병에 돼지 부속 무한리필로 또 술 한 잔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가 오는데 집에 가는 길에 이제 동영상을 이제 제작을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시청자분의 요청이 있어가지고 요청 영상을 하나 이제 제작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과거에는 이제 육지로 해가지고 걸어서 이동을 하다가 사람들이 말을 타게 되면서 말을 타고 이동을 해가지고 조금 더 수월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마차가 생기고 마차에 뒤이어 가지고 자동차가 나오고, 그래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서울에 사는 아무개 씨가 예를 들어 가지고 미국의 뉴욕에 사는 존슨 씨에게 이제 연락을 할 것 같으면 스마트폰으로 전화번호만 알면은 연락은 되죠. 연락은 되는데, 그 전에 이제 1860년대인가요? 산업혁명이 한창이고 미국의 서부 개발이 한창이던 그 시절에 그런 광통신 케이블이 대서양에 깔리면서 유럽과 미국이 먼저 이제 무선으로, 유선으로 연결되고 무선으로도 연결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연결하니까 이제 생각나는 것이 프랑스에 가면 댕게르트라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가 군대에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2보 전진을 위해서는 1보 후퇴를 할 수가 있다. 그래 이제 그 당시에 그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프랑스의 망명정부를 이끌었던 드골 장군이 언젠가 고토 수복을 하고 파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늘 일시적으로 철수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댕게르트라는 노르망디 인근의 댕게르트에서 일시적으로 눈물을 머금고 프랑스군이 런던으로 철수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그 어떤 이제 얘기가 있었냐면, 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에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두 그 런던 쪽하고 그 댕게르트를 연결할 수는 없을까. 그래 기술적인 검토를 거쳐 가지고 이제 탄생한 게 유로스타 그 유로터널이라고 이제 그 소위 그 사이를 도버 해협이라 그러는데, 그 도버 해협에 그 열차가 지나가는 그 이동 그 터널을 이제 뚫는 데 성공을 했어요. 거리가 가까우니까. 그래 이제 그 자동차도 싣고 갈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출근을 런던으로 하고 퇴근은 댕게르트로 하는 사람, 프랑스인이죠. 그리고 출근은 댕게르트로 하고 퇴근은 런던으로 하는 사람, 영국 사람이죠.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냐면, 그 1868년도에 그 소위 그 메이지 천황, 그 명치 천황 일본의 그 이름을 본따 가지고 유신을 단행을 했어요. 이제 새롭게 이제 국가 체제를 이제 바꾸고 왕정 복고를 하고 공식적으로 간수번법상의 도쿄를 공식 수도로 삼는다 해가지고 제2의 건국이라고 불리우는 그 유신이 이제 일어났는데, 그때 이제 나온 게 정한론이었어요. 정한론. 한반도로 이제 쳐들어가자는 얘기인데, 그 사람들의 이제 주장, 그때 당시에 그 저기 이와쿠라 사절단의 핵심 멤버였던 사람들이 주창을 했던 이 그 사람들이 단순히 한반도를 잡아먹는데 이제 욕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도 잡아먹어야 되겠지만 한반도는 하나의 지나가는 통로일 뿐이다. 광활한 만주벌판과 중국 대륙, 유라시아 대륙으로 우리 진출 못할 건 뭐 있느냐. 우리가 제국주의의 후발주자이긴 한데 우리도 치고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 과거 1592년도에 임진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을 받은 군대가 그 이제 명나라를 치러 가는데 그 조선에서 막히지 않았습니까? 그 실패를 되풀이할 수는 없으니까 이번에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서 가면 된다. 청나라 그 어려운 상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1876년도에 우리가 이제 그 조일 수호 통상조규라고 해야 되나요? 이른바 그 강화도 조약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일본하고 이제 동등한 관계에서 그런 그 국교 정상화를 했고, 과거에 그 조선통신사가 오고 가던 그 시절의 얘기를 역사책으로 밀어 넣어 버렸는데, 그 이후에 그 1910년도에 경술국치가 있었죠. 그 8월 29일 날, 1910년 8월 29일 날 경복궁 근정전 그 이게 그 왕권 통치의 상징이었던 그 장소에 이제 그런 그 뭐냐면은 일장기가 이제 그 X자 형태로 이제 나부끼게 되는 사진이 찍힌 날이 바로 이제 1910년도 8월 29일이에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일본은 뭐 조선을 병참기지로 삼는다고 하면서 할 수 있는 개발은 다 했어요. 그러던 와중에 1920년대 들어와 가지고 통영에 지금도 있습니다만은 그 충무 통영 지역에 그 저기 해저 터널을 뚫어 가지고 이제 조금 연결을 해 놓은 게 있는데, 지금도 근대 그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걸 하면서 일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느냐. 본격적으로 그 당시에 조선 총독부의 그 통치권자들이 이제 생각한 게, 일본의 수도 도쿄는 영원할 거다. 물론 지금도 영원한데 제2차 세계대전과 태평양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한번 불바다가 되고 다시 일 떴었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을 거칠 거라는 생각은 못하고 무조건 뻗어나가기만 하면 그만이다. <coughs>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쉽게 말씀드려서 유라시아 대륙 진출의 발판을 삼는 이니셔티브를 그 도쿄에서 쥐고 가야 된다. 그래서 도쿄에서 출발하면 저기 베이징을 거쳐가지고 모스크바 그 유럽을 횡단해가지고 파리 런던까지 못 갈 거 뭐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온 게 이제 바로 이제 오늘의 그 주제에 해당되는 그 한일 해저 터널이에요. 한일 해저 터널. 그런데 이제 그 한일 해저 터널인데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후쿠오카에서 출발해 가지고 그 스시마 그러니까 대마도를 거쳐 가지고 중간 기착지로 삼고 부산까지 가는 이제 그 노선을 이제 머릿속으로 그렸던 건데, 그런데 일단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 저기 유로스타 그 터널, 그 도버 해협의 터널을 뚫을 때 오랫동안 그 지질 지층 연구가 이루어지고 기술 검토가 이루어진 끝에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했던 건데, 그것도 공사가 상당히 오래 걸렸죠. 그런데 그 암반층이 뚫는데 문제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해 가지고 그 암반층을 뚫어 나갔는데, 그런데 이제 1920년대에 한일 해저 터널을 머릿속으로 그리는 조선 총독부의 그 저기 총독들이 있었어요. 그 사이토 마코토 총독을 비롯해 가지고 이렇게 그 권력자들이. 그런데 이제 그때만 해도 이제 환상 속에 그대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 노래 있지 않습니까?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하는 현진영의 노래처럼 환상 속의 그대였어요. 왜냐하면 기술적인 담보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 지하 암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땅 1m도 파보지 않은 상황에서 기술적인 담보를 해주는 사람이 없으면서 무조건 이제 뚫어야 된다. 이런 그 논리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 출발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본이 이제 전쟁을 겪으면서 그 고립이 됐지 않습니까? 미국의 그 GHQ, 그러니까 그 미 그 태평양 그 군사령부, 그 점령군사령부 GHQ 맥아더 원수의 그런 그 지휘 아래 그런 그 군정이 실시가 되고 하는 과정에서 잠시 이제 고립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하고는 1965년도에 국교 정상화를 맺을 때까지 한 20년이 이제 일본이 고립을 이제 좀 강요당하던 시절이었어요. 물론 왕래가 불가능한 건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국교 정상화가 또 이루어지니까 이제 일본의 그 저기 그 높으신 분들 중에 조금 생각이 앞서 나가시는 분들은 또 한일 해저 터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뚫으면 어떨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유라시아 대륙으로 진출하는 출발에 설 수 있는 도시의 이니셔티브를 누가 지느냐, 소위 도쿄에서 가져갈 수 있느냐, 부산에서 가져갈 수 있느냐의 싸움 비슷하게 돼가지고 우리 입장에서는 반대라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부산이 유라시아 대륙의 출발점이, 진출의 출발점이 되어야지 왜 도쿄에게 이니셔티브를 넘겨주느냐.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 그 해저 터널을 찬성하는 사람들은 한국을 거슬러 이제 거스르고 설득을 해서라도 이제 그 설복을 해서라도 도쿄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설왕설래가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기술적으로 검토가 안 됐다는 겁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검토가 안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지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공사비가 얼마가 들지 장담 못해요. 그리고 공사비에 이제 충당의 주체가 누가 되느냐, 뭐 예를 들면 한국과 일본이 반반씩 나눌 거냐, 이런 문제. 그러니까 이제 그 암반층이 뚫기가 쉬운 암반층인지 뚫기가 어려운 암반층인지에 대해 가지고 기술적인 검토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런 상황에서 허상만 가지고 한일 해저 터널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현실적으로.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로스타 그 터널처럼, 도버협의 터널처럼 막대한 공사비가 들어가는데 이거를 이제 본전을 회수를 하고, 소위 말해서 본전치기를 하고 더 이득을 낼 수 있느냐의 문제에 있어 가지고는 거의 뭐 매일 정기적으로 이제 그 유로스타 그 이제 고속 열차가 지나가기 때문에 승객과 화물을 싣다 보면은 뭐 수익 분기점 도달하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막대한 공사비를 주고도 뚫었어요. 뚫었는데 한일 해저터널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말이죠. 그 유로스타 그 터널, 그 도버협 터널보다 거리가 상당히 깁니다. 긴 상태에서 물론 이제 우리 부산에 이제 가면 태종대라고 이제 관광 명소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바라보면은 그 대마도가 보이긴 보이거든요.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대마도에서 후쿠오카까지가 좀 거리가 상당히 있어요. 보이지도 않고. 그런 가운데 이제 그 중간에 이제 대마도를 휴식처 삼을 수는 있겠지만 거기에 자동차를 타고 후쿠오카에서 부산까지 왔다리 갔다리 할 사람들이 있겠느냐의 문제. 그리고 이제 열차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승객들이 많이 나올까의 문제. 즉 다시 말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부간 페리호가 이제 부산하고 시모노세키 후쿠오카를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 김해 공항에서 후쿠오카까지 1시간에서 1시간 반이면은 날아가는데 비용적인 측면이 있긴 하겠습니다. 뭐 비행기 값이 뭐 한두 푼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하지만 거기 열차가 지나다닌다고 해도 그 이제 그 비용은 상당히 이제 그 지불을 하고 이제 타고 다녀야 될 텐데, 물론 뭐 자동차가 지나다닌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중간에 고장이 나면은 고칠 수 있는 곳도 있어야 되고, 그 짧은 거리를 자랑하는 그 유로스타 터널의 경우에도 그 자동차는 실어서 열차에 실어서 이제 운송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화물의 왕래에 있어 가지고 화물이 충분하게 왕래가 될 것이냐, 즉 다시 말해 가지고 화물 운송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소위 그 건설 비용을 충당하고도 남음이 있을 거냐, 요런 문제까지 가게 되면 상당히 이제 좀 복잡해져요. 결국 경제적인 논리에 의거해서 단순히 이제 그 이동한다는 개념보다는 결국 그 뭐랄까요, 경제성이 뒷받침되고 가성비가 나와줘야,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간단하게 이제 추산하기로 이제 100조 원 정도의 공사비가 들 거다라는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100조 원이라는 공사비가 든다면 한일 양국이 100조 원을 일정 시간 내에, 기간 내에 손익분기점에 도달하면서 그 이후 영구적으로 이렇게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거냐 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영구적인 수익 창출이 된다 하더라도 그 관리를 누가 주체 삼아서 할 거냐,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한일 해저 터널이라고 하는 것은 꿈이야 다시 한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되어지는데, 물론 저기 조금 다급한 것은 일본이 좀 섬나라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다급한 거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제 그 남북 통일만 되면 평양이나 원산 거쳐가지고 신의주나 블라디보스토크로 해가지고 그런 그 시베리아 대륙 횡단 철도나 그 중국 내부 철도를 거쳐가지고 베이징을 통해가지고 몽골을 통해가지고 이제 유라시아 대륙으로 갈 수 있는, 그러면은 부산이 유라시아 대륙에 진출해 있어가지고 출발점이 되는 그런 그 이니셔티브를 충분히 질 수 있다. 그래서 그 이니셔티브를 지는 것 그 자체가 부산광역시의 새로운 먹거리가 될 수 있고 경제 발전의 한 축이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되어지고 있고, 그거는 뭐 틀린 얘기는 전혀 아닌데, 한일 해저 터널을 일단은 일본 정부의 입장에서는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라도 변수로 남겨두고 싶어요. 한일 해저 터널을. 그래서 이제 자기네들이 어떻게 되느냐, 유라시아 대륙으로 진출하는 데 있어 가지고 뭔가 이니셔티브를 지겠다는 그 생각으로, 과거에 일본이 1998년도에 독도 부근에서 왔다리 갔다리 좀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그 뭐가 있었습니까? 그런 그 한일 어업협정을 강제로 파기를 하고 신한일 어업협정을 맺도록 이제 김대중 정부를 압박한 사실도 있고, 새로운 그런 그 한일 그 어업협정이 맺어진 것도 사실인데, 일본으로서는 유라시아 대륙 진출에 있어 가지고 이니셔티브를 쥐고 경제적으로 일떠설 수 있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본으로서는 한일 해저 터널에 대해 가지고 긍정적인 답변도 부정적인 답변도 안 하는 겁니다. 미완성이긴 한데 뭔가 좀 이렇게 그 말끝을 흐리는 그런 그 좀 이렇게 그 에필로그를 남겨놔야 자기네들이 이제 언젠가 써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방송에서 드리고 싶은 결론적인 얘기는, 일단은 한일 양국이 냉정하게 기술력이 담보가 되겠느냐를 몇 년에 걸쳐서라도 살펴야 됩니다. 살펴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경제성이 타당한가를 공식적으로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양국이 이제 정상이 만나서 입장 표명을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급할 이유도 없습니다. 일본도 급할 이유는 없고요. 다만 자불안석인 건 일본이겠죠. 계속 섬나라로 고착화되느냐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결론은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현재 그 기술적으로 1차 검토를 했다는 사람들의 의견들은 되게 기술적으로 이게 좀 불가능하다. 안전에 상당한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한다 하더라도 기존에 추산한 100조 원 이상의 금액이 들어가지고 경제성이 전혀 없는 걸로 이제 결론을 내리고 있던데, 일단은 그 현실적으로는 이제 그 뭐 한일 양국이 공식적으로 한일 해저 터널에 대해서 정상 간에 언급이 된 적은 없어요. 그동안 수많은 정상회담이 있어 왔지만 정상 간에 언급이 된 적은 없고, 민간 실무자 선에서 서로가 한번 검토해보자, 자기 그 아전인수식으로 검토해보자 하는 그런 거는 있었는데, 여기에 우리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원리 원칙대로 밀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득이 안 된다면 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우리에게 경제성을 가져다 준다면 할 필요다기보다는 좀 검토는 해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한일 해저 터널에 대해 가지고 이제 그 저기 언급되어 있는 내용들이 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좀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창문도 흔들리는 날씨에 그 돌풍 피해 조심하시고요. 즐겁고 해피한 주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분 동안 긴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